차바이오텍이 반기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사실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좀 이슈가 많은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네.
지난해부터도 사실 문제가 좀 됐던 게 지금 차바이오텍이 우선 관리 종목이에요. 관리 종목의 이유는 4년 동안 적자를 기록했기 때문이고, 코스닥 종목 같은 경우에는 4년 이상 적자를 기록하게 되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5년째, 특히 올해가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 5년째가 되는데 5년째의 적자를 기록을 하게 되면 상폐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 사실 지난해 아무래도 상폐 조건을 좀 벗어나려고 회계 문제에 있어서 좀 흑자를 좀 기록을 하고자 했었던 이슈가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감사인이 회계 법인이 보통 이제 감사로 지정이 되는데 그 감사 보고서가 통과가 되지 않았었던 한정의 의견, 적정의 의견을 받아야 되는데 한정의 의견을 받았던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정 의견을 받고 흑자로 기록이 됐던 재무제표가 적자로 기록이 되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지금도 사실상 이러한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이 상당히 좀 민감한 부분들이다 보니까 좀 주의를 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반기 보고서가 지금 제출이 되면 아마 좀 봐야겠으나 사실상 적자가 지속되는 문제들이 있을 것 같고, 사실상 올해도 적자를 피하지 못한다면 상폐 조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우선 이러한 부분들을 좀 더 피해서 가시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특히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언론 플레이가 네이처셀처럼 상당히 좀 심했던 종목들 중에 하나예요. 아무래도 신뢰성이 좀 낮은 종목들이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좀 더 조심해서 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 3월 이전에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 3, 4만 원대 고점에서 지금 한 거의 6개월째 물려 계신 거잖아요. 이런 분들은 지금이라도 좀 가슴 아프지만 좀 손절을 하고 나와야 될까요?
일단 사실 이런 종목들 만약 고점에서 물려 계신다라고 했을 때 손실이 상당히 크시기 때문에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시면서 손실이 점점 확대가 되는, 아마 지금 그런 기간에 계실 텐데, 오히려 이런 종목도 상당히 위험한 게 만약 상장 폐지가 되면 내 투자 자금을 모두 날릴 수가 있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을 좀 더 피해서 가시는 게 지금 손실이 상당히 크시더라도 마음이 좀 힘드시고 아프시겠지만 잘라서 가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상장 폐지되기 전에 조금이라도 좀 건지는 편이 낫겠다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바이오텍에 관한 이슈 함께 살펴봤습니다.